동해안 어촌 체험마을은 체험거리에 비해 먹거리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아왔는데요. 마을 특산물을 활용한 특화 음식 개발이 본격화하면서 지역 소득도 기대되고 있습니다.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양양 수산 어촌마을입니다. 요트와 투명카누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즐길 수 있지만 특별한 먹거리가 없는 게 고민이었습니다. 강원어촌특화지원센터는 마을과 힘을 합쳐 지역 특산물인 째복조개를 활용한 특화 음식을 개발했습니다. 째복조개 비빔밥과 째복조개 얼큰탕, 째복조개 파전, 어린이를 위한 해초 쿠키 등 종류만 9가지에 이릅니다.
체험할 때 필요한 메뉴, 그 다음에 대중음식점에서 필요한 메뉴, 또 아니면은 여기 관광을 오셔서 사가지고 갈 수 있는 메뉴.
특화 음식 개발을 기념해 지역 주민 등을 대상으로 품평회와 시식회가 열렸습니다. 이번에 개발된 특화 음식들은 앞으로 어촌계 식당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. 관광객들을 위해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게 책정할 방침입니다.
체험을 즐기면서 식사 한 끼는 그냥 덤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을 저희들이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
강원어촌특화지원센터는 양양 수산어촌마을을 시작으로 동해안 다른 마을로도 사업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.
네 군데 정도 그 특화 음식을 개발하고 아마 성과 좋으면 아마 일단 희망하는 어촌에 한해서 저희들이 지원을 받아가지고.
특화 먹거리 개발이 침체된 동해안 어촌마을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조연주입니다.